조영수, 새 앨범 타이틀곡은 댄스곡 깜짝 발표. 중독성 강한 멜로디가 데모 단계부터 제작진을 사로잡으며 K-트롯의 새로운 역사를 예고하고 있다. 트로트계의 유왕자로 불리며 발라드의 정석을 선보였던 김용빈이 댄스킹으로의 파격적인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최근 소속사는 비공개 간담회를 통해 새 앨범 타이틀곡은 댄스 트로트라고 깜짝 발표하며 히트메이커 조영수와의 협업 소식까지 전했습니다. 데모 단계부터 제작진을 매료시킨 중독성 강한 멜로디는 이미 경계를 무너뜨릴 곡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K-트롯의 새로운 역사를 쓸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장르의 경계를 허문 하이브리드 사운드. 이번 타이틀곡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정선의 라틴, 디스코, 그리고 팔십 년대 신스팝의 리듬을 과감하게 접목한 하이브리드 사운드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사운드 스케치는 매우 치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킥은 사비트로 단단하게 리듬을 잡고 오프비트를 찌르는 퍼커션이 긴장감을 유발합니다. Pre-chorus에서 베이스라인이 한 번 내려앉아 호흡을 조절하고 후렴에서는 신스 리드가 멜로디를 끌어올리는 구조입니다. 특히 보컬 애드리브는 고음 과시 대신 리듬에 악센트를 주며 쾌감을 극대화합니다. 이는 발라드의 서사적 깊이를 잃지 않으면서도 댄스 음악의 역동적인 체온을 전면에 내세운 트로트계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혁신적인 시도입니다. 춤추는 트로트, 보는 음악으로의 대담한 도전. 김용빈의 변신은 단순히 장르적 실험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은 트로트를 듣는 음악에서 보는 음악으로 확장하는 데 있습니다. 안무는 프린스 스텝이라 불리는 라틴의 힙 움직임, 디스코 스텝, 그리고 허리를 타고 흐르는 웨이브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초반에는 손 제스처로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고 후렴에서는 상하체가 동시에 터지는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특히 손끝으로 공기를 긁어 올리듯 모티프를 잡고 발뒤꿈치로 템포를 찍어 마무리하는 시그니처 동작은 챌린지 등 숏폼 콘텐츠에서 반복 재생될 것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매우 전략적인 장치입니다. 이제 김용빈의 무대는 귀뿐만 아니라 눈까지 즐겁게 하는 다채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땀방울이 증명하는 진정성, 변신을 위한 혹독한 트레이닝. 팬들은 이미 그의 변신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팬 커뮤니티를 통해 밤늦게까지 춤을 연습하는 비공식 영상이 퍼졌는데 땀으로 흠뻑 젖은 그의 모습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보컬과 댄스를 동시에 유지하기 위한 복식호흡 코어 트레이닝 흔적은 이번 변신이 한두 번의 멋진 무대로 끝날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무대 장르를 업그레이드하겠다는 그의 진심이 담긴 프로젝트임을 증명했습니다.
팬들은 이번엔 진짜 춘다, 보컬 지키면서 춤 가능, 다리에 근육 붙었다는 소문이 사실이었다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용빈의 다음 스텝, 안전지대를 벗어난 공격적 행보. 소속사는 구월 초 티저 공개와 구월 중순 음원 발매를 목표로 공격적인 일정을 소화 중입니다. 티저, 프리뷰, 본편으로 이어지는 삼 단계 드롭과 더불어 숏폼, 세로캠 버전까지 한 번에 준비하는 one source multi-cut 전략을 통해 홍보 효과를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연말 시상식과 음악 방송 출연까지 고려하며 장르의 벽을 넘나드는 무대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담한 행보는 자칫 기존 팬덤의 이탈이라는 위험을 감수해야 하지만 김용빈은 발라드 서정성과 댄스의 역동성을 모두 포용하며 보는 장르로 확장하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하려 합니다. 그의 이번 도전이 성공한다면 K-트롯은 또 한 번의 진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트로트 왕자 김용빈, 댄스킹으로 귀환하다. 트로트계의 광자로 불리던 김용빈이 다음 앨범 타이틀곡을 댄스 트로트로 확정하며 파격적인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장르 변화를 넘어 그가 쌓아온 발라드 왕자 이미지를 스스로 깨고 무대의 문법을 새롭게 쓰겠다는 선언입니다. 소속사 비공개 간담회에서 보레 준비했습니다. 이제 보여드릴 시간이라는 그의 한마디는 팬 커뮤니티를 들끓게 만들었습니다. 히트메이커 조영수와의 만남, 경계를 무너뜨릴 곡의 탄생. 이번 앨범의 무게는 히트 작곡가 조영수의 합류로 더욱 커집니다. 트로트 보컬의 감정선은 유지하되 리듬 엔진을 라틴, 디스코, 팔십 년대 신스팝의 감성으로 재설계한 이번 곡은 업계 관계자들로부터 별표 별표 경계를 무너뜨릴 곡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보컬의 서사를 잃지 않으면서도 댄스의 체온을 전면에 내세운 이 곡은 트로트 프로덕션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는 음악으로의 진화, 프린스 스텝과 카메라와의 협업. 김용빈의 변신은 퍼포먼스에서도 두드러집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안무는 라틴의 힙 움직임을 기반으로 디스코 스텝, 웨이브, 회전 동작이 결합된 형태로 특히 별표 별표 프린스 스텝 별표 별표이라 불릴 만한 시그니처 무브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손끝으로 공기를 긁어 올리고 발뒤꿈치로 템포를 찍는 동작들은 쇼츠 콘텐츠로도 쉽게 재생산될 수 있도록 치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그의 댄스 연습 영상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보컬 지키면서 춤 가능 다리에 근육 붙었다는 소문 실화 등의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변신과 정체성의 공존, 그리고 트로트의 확장.
구월 중순 발매를 목표로 한 이번 앨범은 발매 자체보다 무대의 누적 효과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는 김용빈 개인의 변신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유엑스, 사용자 경험을 바꾸는 실험이기도 합니다. 듣는 음악에서 보는 음악으로 확장되면 관객의 연령대는 자연스럽게 넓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기존의 정체성을 버리지 않습니다. 타이틀곡이 공격적인 댄스곡인 만큼 수록곡에는 그가 쌓아온 서정적인 발라드가 촘촘히 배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로트의 왕자, 김용빈이 댄스킹으로 돌아온다. 트로트계의 광자로 불리던 김용빈이 다음 앨범 타이틀곡을 댄스 트로트로 확정하며 파격적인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그가 쌓아온 산전지대를 벗어나 무대의 문법을 새롭게 쓰겠다는 선전포고와 같습니다. 팬 커뮤니티 사랑비는 이 소식만으로도 들썩이며 그의 과감한 도전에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히트메이커 조영수와 라틴 디스코의 만남. 이번 앨범의 무게는 히트메이커 조영수의 합류로 더욱 커졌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만든 타이틀곡은 트로트 보컬의 감정선을 유지하면서도 라틴, 디스코, 팔십 년대 신스팝의 요소를 결합한 파격적인 트랙입니다. 킥은 단단하게, 베이스라인은 직선으로 밀고 신스 리드가 멜로디를 이끄는 독특한 사운드 스케치는 트로트에서는 흔치 않은 프로덕션으로 업계 관계자들로부터 경계를 무너뜨릴 곡이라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프린스 스텝으로 시선을 사로잡다. 댄스 트로트인 만큼 퍼포먼스도 기대됩니다. 안무는 라틴의 힙 움직임을 기반으로 한 디스코 스텝과 허리 웨이브, 회전 동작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특히 손끝으로 공기를 긁어 올리는 듯한 모티프와 마지막 비트에서 발뒤꿈치로 템포를 찍는 시그니처 무브인 일명 별표 별표 프린스 스텝 별표 별표이 존재한다는 소식은 팬들을 더욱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이 안무는 십 초짜리 짧은 영상만으로도 숏폼 플랫폼에서 큰 인기를 얻을 수 있도록 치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김용빈의 도전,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다. 이번 변신은 단순히 한 가수의 도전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김용빈은 발라드가 중심이던 트로트 무대에 박자와 춤을 전면에 내세워 듣는 음악에서 보는 음악으로 트로트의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의 과감한 시도는 트로트의 진입 장벽을 낮추고 관객의 연령대를 넓히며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할 것입니다. 이번 앨범 활동은 발매 자체보다 무대의 누적 효과에 베팅하는 것으로 트로트가 감정을 잃지 않고도 속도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트로트 왕자 김용빈, 댄스킹으로 변신하다. 트로트의 왕자로 불리던 김용빈이 차기 앨범 타이틀을 댄스 트로트로 확정하며 파격적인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그가 스스로 쌓아온 안전지대를 벗어나 무대의 문법을 새롭게 정의하겠다는 선언입니다.
발라드와 클래식한 이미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가 이제 전신 퍼포먼스로 무대를 흔들며 보는 음악의 세계로 팬들을 초대합니다. 경계를 무너뜨리는 새로운 사운드와 퍼포먼스. 이번 앨범에는 히트메이커 조영수가 합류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사운드 설계, 트로트 보컬의 감정선을 유지하되 라틴과 디스코, 팔십 년대 신스팝의 리듬을 결합한 사운드가 특징입니다. 발라드의 서사를 버리지 않으면서도 댄스의 체온을 전면에 내세운 독특한 프로덕션이 예상됩니다. 보는 음악의 문법, 안무는 라틴의 힙 움직임, 디스코 스텝, 허리 웨이브가 결합된 형태로 특히 프린스 스텝이라 불릴 만한 시그니처 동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손끝으로 공기를 긁어올리고 발뒤꿈치로 템포를 찍는 디테일은 숏폼, 숏폼, 콘텐츠에 최적화된 장치입니다. 카메라와의 협업, 단순히 춤을 추는 것이 아니라 카메라 워크, 조명, 동선까지 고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여보는 장르로의 완벽한 변신을 노립니다. 김용빈의 도전, 트로트 장르의 확장. 이번 행보는 김용빈 개인의 변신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실험입니다. 조영수, 새 앨범 타이틀곡은 댄스곡 깜짝 발표. 중독성 강한 멜로디가 데모 단계부터 제작진을 사로잡으며 K-트롯의 새로운 역사를 예고하고 있다. 트로트계의 유왕자로 불리며 발라드의 정석을 선보였던 김용빈이 댄스킹으로의 파격적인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최근 소속사는 비공개 간담회를 통해 새 앨범 타이틀곡은 댄스 트로트라고 깜짝 발표하며 히트메이커 조영수와의 협업 소식까지 전했습니다. 데모 단계부터 제작진을 매료시킨 중독성 강한 멜로디는 이미 경계를 무너뜨릴 곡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K-트롯의 새로운 역사를 쓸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장르의 경계를 허문 하이브리드 사운드. 이번 타이틀곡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정선의 라틴, 디스코, 그리고 팔십 년대 신스팝의 리듬을 과감하게 접목한 하이브리드 사운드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사운드 스케치는 매우 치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킥은 사비트로 단단하게 리듬을 잡고 오프비트를 찌르는 퍼커션이 긴장감을 유발합니다. Pre-chorus에서 베이스라인이 한 번 내려앉아 호흡을 조절하고 후렴에서는 신스 리드가 멜로디를 끌어올리는 구조입니다. 특히 보컬 애드리브는 고음 과시 대신 리듬에 악센트를 주며 쾌감을 극대화합니다. 이는 발라드의 서사적 깊이를 잃지 않으면서도 댄스 음악의 역동적인 체온을 전면에 내세운 트로트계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혁신적인 시도입니다. 춤추는 트로트, 보는 음악으로의 대담한 도전. 김용빈의 변신은 단순히 장르적 실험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은 트로트를 듣는 음악에서 보는 음악으로 확장하는 데 있습니다.
안무는 프린스 스텝이라 불리는 라틴의 힙 움직임, 디스코 스텝, 그리고 허리를 타고 흐르는 웨이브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초반에는 손 제스처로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고 후렴에서는 상하체가 동시에 터지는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특히 손끝으로 공기를 긁어 올리듯 모티프를 잡고 발뒤꿈치로 템포를 찍어 마무리하는 시그니처 동작은 챌린지 등 숏폼 콘텐츠에서 반복 재생될 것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매우 전략적인 장치입니다. 이제 김용빈의 무대는 귀뿐만 아니라 눈까지 즐겁게 하는 다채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땀방울이 증명하는 진정성, 변신을 위한 혹독한 트레이닝. 팬들은 이미 그의 변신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팬 커뮤니티를 통해 밤늦게까지 춤을 연습하는 비공식 영상이 퍼졌는데 땀으로 흠뻑 젖은 그의 모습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보컬과 댄스를 동시에 유지하기 위한 복식호흡 코어 트레이닝 흔적은 이번 변신이 한두 번의 멋진 무대로 끝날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무대 장르를 업그레이드하겠다는 그의 진심이 담긴 프로젝트임을 증명했습니다. 팬들은 이번엔 진짜 춘다, 보컬 지키면서 춤 가능, 다리에 근육 붙었다는 소문이 사실이었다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용빈의 다음 스텝, 안전지대를 벗어난 공격적 행보. 소속사는 구월 초 티저 공개와 구월 중순 음원 발매를 목표로 공격적인 일정을 소화 중입니다. 티저, 프리뷰, 본편으로 이어지는 삼 단계 드롭과 더불어 숏폼, 세로캠 버전까지 한 번에 준비하는 one source multi-cut 전략을 통해 홍보 효과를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연말 시상식과 음악 방송 출연까지 고려하며 장르의 벽을 넘나드는 무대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담한 행보는 자칫 기존 팬덤의 이탈이라는 위험을 감수해야 하지만 김용빈은 발라드 서정성과 댄스의 역동성을 모두 포용하며 보는 장르로 확장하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하려 합니다. 그의 이번 도전이 성공한다면 K-트롯은 또 한 번의 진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트로트 왕자 김용빈, 댄스킹으로 귀환하다. 트로트계의 광자로 불리던 김용빈이 다음 앨범 타이틀곡을 댄스 트로트로 확정하며 파격적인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장르 변화를 넘어 그가 쌓아온 발라드 왕자 이미지를 스스로 깨고 무대의 문법을 새롭게 쓰겠다는 선언입니다. 소속사 비공개 간담회에서 고래 준비했습니다. 이제 보여드릴 시간지라는 그의 한마디는 팬 커뮤니티를 들끓게 만들었습니다. 히트메이커 조영수와의 만남, 경계를 무너뜨릴 곡의 탄생. 이번 앨범의 무게는 히트 작곡가 조영수의 합류로 더욱 커집니다.
트로트 보컬의 감정선은 유지하되 리듬 엔진을 라틴, 디스코, 팔십 년대 신스팝의 감성으로 재설계한 이번 곡은 업계 관계자들로부터 별표 별표 경계를 무너뜨릴 곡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보컬의 서사를 잃지 않으면서도 댄스의 체온을 전면에 내세운 이 곡은 트로트 프로덕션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는 음악으로의 진화, 프린스 스텝과 카메라와의 협업. 김용빈의 변신은 퍼포먼스에서도 두드러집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안무는 라틴의 힙 움직임을 기반으로 디스코 스텝, 웨이브, 회전 동작이 결합된 형태로 특히 별표 별표 프린스 스텝 별표 별표이라 불릴 만한 시그니처 무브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손끝으로 공기를 긁어 올리고 발뒤꿈치로 템포를 찍는 동작들은 쇼츠 콘텐츠로도 쉽게 재생산될 수 있도록 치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그의 댄스 연습 영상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보컬 지키면서 춤 가능 다리에 근육 붙었다는 소문 실화 등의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변신과 정체성의 공존, 그리고 트로트의 확장. 구월 중순 발매를 목표로 한 이번 앨범은 발매 자체보다 무대의 누적 효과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는 김용빈 개인의 변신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유엑스, 사용자 경험을 바꾸는 실험이기도 합니다. 듣는 음악에서 보는 음악으로 확장되면 관객의 연령대는 자연스럽게 넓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기존의 정체성을 버리지 않습니다. 타이틀곡이 공격적인 댄스곡인 만큼 수록곡에는 그가 쌓아온 서정적인 발라드가 촘촘히 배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로트의 왕자, 김용빈이 댄스킹으로 돌아온다. 트로트계의 광자로 불리던 김용빈이 다음 앨범 타이틀곡을 댄스 트로트로 확정하며 파격적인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그가 쌓아온 산전지대를 벗어나 무대의 문법을 새롭게 쓰겠다는 선전포고와 같습니다. 팬 커뮤니티 사랑비는 이 소식만으로도 들썩이며 그의 과감한 도전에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히트메이커 조영수와 라틴 디스코의 만남. 이번 앨범의 무게는 히트메이커 조영수의 합류로 더욱 커졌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만든 타이틀곡은 트로트 보컬의 감정선을 유지하면서도 라틴, 디스코, 팔십 년대 신스팝의 요소를 결합한 파격적인 트랙입니다. 킥은 단단하게, 베이스라인은 직선으로 밀고 신스 리드가 멜로디를 이끄는 독특한 사운드 스케치는 트로트에서는 흔치 않은 프로덕션으로 업계 관계자들로부터 경계를 무너뜨릴 곡이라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프린스 스텝으로 시선을 사로잡다. 댄스 트로트인 만큼 퍼포먼스도 기대됩니다. 안무는 라틴의 힙 움직임을 기반으로 한 디스코 스텝과 허리 웨이브, 회전 동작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특히 손끝으로 공기를 긁어 올리는 듯한 모티프와 마지막 비트에서 발뒤꿈치로 템포를 찍는 시그니처 무브인 일명 별표 별표 프린스 스텝 별표 별표이 존재한다는 소식은 팬들을 더욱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이 안무는 십 초짜리 짧은 영상만으로도 숏폼 플랫폼에서 큰 인기를 얻을 수 있도록 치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김용빈의 도전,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다. 이번 변신은 단순히 한 가수의 도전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김용빈은 발라드가 중심이던 트로트 무대에 박자와 춤을 전면에 내세워 듣는 음악에서 보는 음악으로 트로트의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의 과감한 시도는 트로트의 진입 장벽을 낮추고 관객의 연령대를 넓히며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할 것입니다. 이번 앨범 활동은 발매 자체보다 무대의 누적 효과에 베팅하는 것으로 트로트가 감정을 잃지 않고도 속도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트로트 왕자 김용빈, 댄스킹으로 변신하다. 트로트의 왕자로 불리던 김용빈이 차기 앨범 타이틀을 댄스 트로트로 확정하며 파격적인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그가 스스로 쌓아온 안전지대를 벗어나 무대의 문법을 새롭게 정의하겠다는 선언입니다. 발라드와 클래식한 이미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가 이제 전신 퍼포먼스로 무대를 흔들며 보는 음악의 세계로 팬들을 초대합니다. 경계를 무너뜨리는 새로운 사운드와 퍼포먼스. 이번 앨범에는 히트메이커 조영수가 합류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사운드 설계, 트로트 보컬의 감정선을 유지하되 라틴과 디스코, 팔십 년대 신스팝의 리듬을 결합한 사운드가 특징입니다. 발라드의 서사를 버리지 않으면서도 댄스의 체온을 전면에 내세운 독특한 프로덕션이 예상됩니다. 보는 음악의 문법, 안무는 라틴의 힙 움직임, 디스코 스텝, 허리 웨이브가 결합된 형태로 특히 프린스 스텝이라 불릴 만한 시그니처 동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손끝으로 공기를 긁어 올리고 발뒤꿈치로 템포를 찍는 디테일은 숏폼, 숏폼, 콘텐츠에 최적화된 장치입니다. 카메라와의 협업, 단순히 춤을 추는 것이 아니라 카메라 워크, 조명, 동선까지 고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여보는 장르로의 완벽한 변신을 노립니다. 김용빈의 도전, 트로트 장르의 확장. 이번 행보는 김용빈 개인의 변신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실험입니다. 장르 유엑스의 변화, 듣는 음악에서 보는 음악으로 트로트의 사용자 경험, 유엑스를 확장함으로써 관객의 연령대를 넓히고 장르의 진입 장벽을 낮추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진정성과 균형, 공격적인 댄스 타이틀 뒤에는 그가 쌓아온 서정적인 발라드 수록곡들이 촘촘히 배치될 예정입니다.
이는 변신과 정체성이 공존하는 균형 잡힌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여줄 것입니다. 김용빈은 지금 다음 세대에게 트로트를 소개하는 새로운 문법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은 성공 여부와 관계없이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이며 팬들 또한 그의 변화를 함께 지켜보며 응원할 것입니다. 이제 선언은 끝났고 실전만이 남았습니다. 트로트 왕자 김용빈이 댄스킹으로서 무대를 흔들 그 순간이 곧 다가옵니다.